270만 소상공인 자영업을 대표하시는 김경배 중앙회장님과 회장단이 국회를 방문하게 됐습니다. 저는 국회의원 89명이 가담되어 있는 중소기업과 골목상권 지키기 의원 모임의 대표를 맡고 있는 김영환 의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공동대표를 맡고 계신 정태근 의원님, 또 부상찬 의원님 이렇게 같이 참석을 하셨습니다. 오늘 저희가 국회 기자실을 방문하게 된 것은 국회의원이 89명이 참여하고 있는 중골모, 중소기업과 골목상권을 지키는 의원 모임과 270만 소상공인 연합회가 카드 수수료를 반으로 낮추기 위한 100만인 서명운동을 벌이기로 했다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우리는 지금 하루에도 168개의 자영업이 몰락을 하고 있고 한 달에 5,000개의 골목 상권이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대형 마트와 백화점 등은 카드 수수료를 0.7%에서 1.5%를 내고 있고 골프장과 호텔 등 대기업이 운영하는 이런 업소에서는 1% 내외의 카드 수수료를 물고 있는 데 비해서 지금 소상공인들은 2.5%에서 3.5%, 또 어떤 경우는 5%에 이르는 이런 카드 수수료를 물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반으로 낮추는 100만인 서명운동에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중골모는 서명운동과 동시에 신용카드 수수료 인하를 위한 청원과 그리고 카드 매출 채권을 카드사에서 은행으로 바꾸어 조달금리를 낮추는 은행 매입제, 또 카드 발급 업무와 매입 업무를 분리하는 여신 전문금융업법을 개정하는 문제에 착수할 생각으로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정태근 의원께서 오늘 말씀 계셨습니다마는 공정거래위원회가 9월 6일 중소납품업체의 판매 수수료를 백화점의 입점 수수료가 되겠습니다만은 3 내지 7%를 인하하도록 했습니다. 공정거래위원장이 나서서 백화점과 대형마트, TV 홈쇼핑 등 대형 유통업체들과의 협의를 통해서 이것을 이뤄낸 것을 크게 환영하고 또 공정거래위원장의 그동안의 노력에 대해서 치하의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그동안 중골모가 백화점 입점 수수료가 처음에는 20%에 시작해서 지금은 최대 42%에 이르는 이런 무자비한 그런 상태의 문제를 제기해왔고 5 내지 7%의 입점 수수료 인하를 요구해왔는데 이것을 정부가 받아들여서 관철한 것으로 크게 환영합니다. 이 카드 수수료 문제도 우리 소상공인들과 중골모 회원들이 힘을 합쳐서 서명운동을 통해서 입법 청원하고 또 입법을 통해서 개선하는 노력을 하겠습니다. 회담을 마치면서 여기에 오신 소상공인연합회의 회장님들을 잠시 소개하겠습니다.